어, 이 협심증하고 심근경색증의 차이는, 협심증은 우리 심장을 싸고 있는 관상동맥의 일부가 막히는 거예요. 일부가 막혀서 혈액과 이제 이 영양분 또 산소가 심장이 필요로 하는 만큼 그 전달을 못하는 거죠. 근데 이 심근경색증은 혈관이 완전히 막혀서 아예 어, 산소하고 영양분을 공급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막힌 아랫부분은 심근이 다 괴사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돌연사의 제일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심근경색인데, 이거는 내가 알고 있으면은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혈관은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막혀도 증세가 없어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우리가 이제 혈관 수축이 돼버리면은 꽉 막혀서 사망하게 되는 겁니다. 이 심근경색은 어, 골든타임이 두 시간이에요. 우리가 빨리, 그러니까 시간과의 싸움입니다, 이거는. 그래서 어, 증세가 나타났을 때 얼마만큼 빨리 대처하느냐 하는 게 이제 관건입니다. 이 심근경색증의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어, 만병의 근원이 되는 것들이 다 이 심근경색증의 원인이 돼요. 우리 비만, 비만도 만병의 원인이라고 그랬죠. 그리고 흡연도 만병의 원인, 그리고 이 스트레스도 만병의 원인이라고 그랬어요. 거기에 한 가지 더, 물도 사실은 만병의 원인입니다. 나중에 이제 물에 대한 말씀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물이 부족하게 되면 각종 질병이 다 생겨요. 그래 이제 거기다가 이 비만, 이 비만도 만병의 원인이에요. 그래서 비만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질병이 유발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복부 비만, 이제 복부 비만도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피하 지방과 저 내장 지방. 내장 지방이 사실은 무서운 겁니다. 이게 피하 지방은 우리가 어 피해가 있긴 하지만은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만은 내장 지방은 우리 여러 가지 그 수명을 좌우할 정도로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비만하고 이제 고지혈증, 또 혈관 질환이 뭐 있어요? 혈압, 당뇨, 이런 것들이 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심근경색증에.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가지고 있을 때는 컨트롤을 좀 잘 하셔야 돼요. 신경을 쓰시고. 이제 심근, 심근경색이나 또 협심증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심장 질환은 제일 좋은 게 예방입니다. 예방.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게 운동입니다. 운동. 운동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면은 심장이 그 나빴던 것도 좋아져요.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생활을 운동화하는 겁니다. 생활을. 그래서 이 차를 타고 다니실 때도 가능하면은 승용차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버스나 지하철 타실 때도 그 우리 채연이 권사님 잘 하시는데 이 앉지 말고, 우리 그 보면은 진짜 노인들은 그렇게 앉으려고 애를 안 쓰세요. 근데 중년들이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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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 가서 앉고 그러는데 그건 남 보기에도 좀 흉, 흉해요. 이제 지하철 같은데 손잡이가 있죠. 손잡이를 잡고 이 까치발 뜨기, 까치발로 떠서 한 오 초 있다가 내리고 다시 뒤꿈치로 또 서는 겁니다. 그러면은 여러 가지 근육이 다 유지 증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근육을 잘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. 근육이 빠지면은 그 사람은 오래 못 살아요. 그래서 병원에서도 보면은 환자 현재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근데 이 허리를 중심으로 아래쪽에 근육이 충분하면은 그 사람은 오래 삽니다. 반대로 현재 상태는 좋은데 보니까 근육이 싹 빠졌어요. 그 사람은 오래 못 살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명을 좌우하는 거는 혈관 건강하고 그 다음에 근육입니다. 근육.
하반신.
그래서 근육을 튼튼하게, 다행스러운 거는 근육은 나이가 들었어도 늘릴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늘리냐면은 운동하고 또 근육의 원료가 되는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주는 겁니다.
아멘, 아멘.
그러면은 우리가 근육을 유지하는 건 물론 늘릴 수도 있어요. 운동을 아무리 해도 원료가 없으면은 안 늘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해도 자극이 되게 이렇게 해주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. 심장 질환이 있을 때는 꾸준히 하셔야 돼요, 운동. 그러면은 오히려 더 건강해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런 걸 모르다가 이 당하면은 이, 이 세상을 하직하는 이런 결과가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예, 단일 질환 일 위가 심혈관 질환이고 이 위가 뇌혈관 질환. 아니, 이 위가 뇌혈관 질환이 아니라 이 폐렴. 우리나라에서 이제 폐렴이 이 위고 삼 위가 뇌혈관 질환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는 일 위가 이 뇌혈관 질환이에요. 그리고 이 위가 이제 심혈관 질환인데, 우리나라는 의료 수준이 많이 발달이 되다 보니까 이 뇌질환을, 뇌혈관 질환을 많이 이 컨트롤을 해요. 그래서 이 골든 타임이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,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하냐 하면요, 우리가 이제 이 증세가 왔을 때 바로 병원을 찾아야 돼요. 병원 찾아가고 이 병원에서 결정을 빨리 해야 됩니다. 이걸 약으로 할 것이냐, 이제 약을 써서, 어, 혈관 막고 있는 지방 이걸 뚫어줘야 돼요. 아니면은 이 시술을 할 것이냐. 시술은 어떻게 하냐 하면요, 이 풍선이죠, 풍선. 풍선을 넣어서 넓혀주는 게 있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 스텐트, 스텐트를 삽입해서 넓혀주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저것도 어려운 경우에 시술을 해도 이 생명을 구하기가 어렵다 이럴 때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. 어떻게 수술하면 이 심장에 막혀있는 혈관을 제하고 내 몸 중에서 그렇게 수명하고 직결되지 않는 다리 이런 데서 정맥을 필요한 만큼 취해가지고 이어주는 거예요. 그걸, 어, 우회술이라고 그래요. 우회술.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치유를 할 수 있는데, 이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모르고 있다 당하면은 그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제일 또 문제가 되는 게 대개 혼자 있다 많이 당해요. 사람이 혼자 있다가, 그래서 이 혼자 있을 때 그 증세가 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건 꼭 알아두셔야 돼요. 이거는 나이에 관계가 없어요. 이게 원래 이제 이 심근경색이 제일 많은 게 사십 대 이후의 남성들이에요. 근데 이제 이 폐경기가 지난 여성들은 또 이게 갑자기 그냥 늘어납니다. 이게 우리가 여성 호르몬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. 여성 호르몬이. 근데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데도 이 여성 호르몬, 즉 에스트로겐이 굉장히 중요한데, 이게 이제 폐경이 되면은 이 심장질환 이것도 원래는 남자들이 훨씬 많은데 폐경기 지난 여성들은 오히려 남자보다 더 늘어나는 이런 추세예요. 그래서 이 폐경기 이후에, 어, 여성들은 신경을 또 많이 쓰셔야 됩니다. 그럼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그 전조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럴 때 이 요게 증세가 나타나고 오래 가지 않습니다. 이제 이 협심증은 우리가 증세가 나타났을 때 혀 밑에 넣는 약이 있죠.
혀 밑에 넣는 약 니트로글리세린이라고 그래요. 요걸 설하제, 혀 밑에 넣는다고 그래서 설하제라고 그러는데, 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있는 사람들은 그거를 필수로 가지고 다녀야 돼요. 이제 병원에서 의사의 처방 받아가지고 약국에서 사시면 돼요. 이제 이걸 넣으면은 이 협심증의 경우는 한 길어야 오 분 아니면 한 이, 삼 분 내에 바로 좋아집니다. 그 원인은 뭐냐면 이 설하제가 혈관 내로다가 흡수가 되면은 우리 혈액 내에 내피세포, 내피세포에서 이 산화질소라는 걸 만들어줘요. 산화질소가 누구나 다 만들어지는 건데 나이를 먹든지 혈관에 또 때가 끼는 거, 플라크가 끼면은 이걸 생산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. 이제 이럴 때 혈관이 좁아지고 또 갑자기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수축이 되면은 이 사고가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설하제를 이 협심증인 사람은 이, 삼 분이면 되게 좋아져요. 길어도 오 분. 근데 심근경색증은 삼십 분 이상 가야 돼요. 그러면서 그 고통이 아주 심하게 이렇게 지속이 되는데 그런 차이로다가 우리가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전조 증상이 왔을 때 심호흡을 하셔야 돼요. 호흡을 깊게 들어 마셨다가 기침을 세게 하는 거예요. 기침을. 그래서 심장이 박동을 하도록 해주는 겁니다. 이거를 이제 시간을 버는 겁니다. 이게 그 구급차가 오기 전에 또는 다른 사람이 오기 전에 내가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심하게 들어 마셨다가 기침을 세게 하는 거예요. 요거를 지속적으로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그 대개 이제 심한 증세 나타났다가 십 초 후면은 이 의식을 잃어버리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 심호흡을 하고 기침을 세게 하고 이러면은 심장이 그 박동을 해줍니다. 그래서 내 귀한 생명을 어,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누가 다른 사람이 오든지 또는 이제 구급차가 오든지 해서 병원으로 가면은 되는 거예요. 이게 일단은 우리가 나이 먹으면요, 어, 주거지로서 좋은 게 주위에 가까운데 병원이 있는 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공기가 좋아서 우리가 많이 걸을 수 있는데. 그래서 우리가 이 걷는 거는 유산소 운동이라고 그랬죠. 그리고 걸음걸이가 이제 괜찮으실 때는 계단 오르기 운동 하시라고 그랬죠. 이 계단 오르기 운동은 유산소 운동 플러스 근력 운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근육도 지키면서 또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는 뭐 이런 게 이 계단 오르기 운동이에요. 그래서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한 삼 개월 정도만 하면은 나한테 있던 가벼운 질환들은 다 해결이 돼요. 그래서 이제 미국의 유명한 그 예일 대학에서 그 연구한 건데 장시간 연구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계단 오르기 운동을 일주일에 두 번을 했어요. 십 층 이상을 두 번 올라갔는데 그 심근경색증 사망률이 약 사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되거든요. 이걸 이십 퍼센트나 다운을 시켰어요. 일주일에 두 번 올라갔는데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, 어, 일주일에 서너 번만 해도 이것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거죠. 예, 그 정도로 이 계단 오르기 운동은 굉장히 좋은데, 올라가실 때 이제 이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은요, 남자들은 근육을 키우라 그러면 상체 근육만 신경을 써요. 상체 근육은 건강하게 이 백년해로 하는데 크게 도움이 안 돼요. 허리 아래 근육이 중요한 겁니다. 그 중에서도 허벅지 근육만 튼튼하면은 이 당뇨, 고혈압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돼요. 나빴던 사람도 해결이 됩니다. 왜 그러냐면, 어, 우리가 혈당이, 혈당이 높을 때 이제 이게 고혈, 저, 당뇨증, 당뇨병이 되는데 이 허벅지 근육이 소모도 제일 많이 해요. 당을. 그리고, 어, 저장도 또 제일 많이 합니다. 근데 허벅지 근육이 시원찮으면 이 소모도 많이 못하고 저장할 데도 없기 때문에 그게 혈관 내에, 혈액 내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이 당뇨증이 되는 거예요. 당뇨병이. 또 고혈압도 마찬가지예요. 이 허벅지 근육이 튼튼하면은 고혈압도 해결이 되고 여러 가지 질병들이 다 해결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종아리, 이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제이의 심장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까치발 운동을 하면은 이 종아리, 허벅지가 다 좋아져요. 그리고 이 이제 뒤, 뒤꿈치, 뒤꿈치를 이렇게 쓰는 운동 같이 해주시면은 골고루 발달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계단 오르기 할 때도 가능하면 앞발로다가, 앞발로다 이렇게 오르시면은 하체 근육 발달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시간이 뭐 없어서 여기까지 하고 질문 한 번만 받겠습니다. 예.
목사님, 왜 피가 탁하다는 말이 있잖아요. 피가 탁하다.
예, 예, 예.
근데 또 어떤 의사님은 피가 탁, 탁하다는 말을 인정을 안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이 피가 탁하다는 거는 이제 대개 고지혈증, 지방이 그 마-, 많이 있을 때 대개 혈액이 끈끈해지고 좀 탁해집니다.
네.
이 고지혈증이 이제 제일 문제인데, 그런 경우에 적혈구들이, 적혈구는 원래 하나하나 떨어져 가지고 활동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 우리 그냥 말단부까지 산소하고 영양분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, 이 지방이 높은 사람들은 이 적혈구가 뭉쳐 있어요. 그리고 그걸 이제 연전 현상이라고 그래요. 동전 이렇게 꾸러미로다가 해놓으면 길게 이렇게 할 수 있죠. 적혈구가 그 모양을 하고 있어요. 다 다닥 붙어가지고 이제 연전 현상을 현, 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도 혈액을 뽑아서 이렇게 놔두면은 지방 많은 사람은 거기에 이 눈에 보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 지방도 꼭 필요한 거지만 적당량을 쓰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예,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지만은 과하면 독이 되는 거. 그 첫째가 소금, 설탕, 그리고 지방입니다. 이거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예요. 근데 과하게 썼을 때 소모되고 나머지가 전부 이제 이 독이 되는 거예요.
그러면 물을 많이 마시면은 그 피가 탁한 게 유익이 있나요?
이 물을 많이 마시면은요, 이 독소 뭐 이런 그 찌꺼기 이런 것들을 몸으로, 몸 밖으로다가 배출을 해줘요.
예. 피하고는 상관은 없고요.
아니, 피하고도 상관이 있죠. 우리가 물이 부족해지면요, 혈액이 끈끈해져요. 왜? 물이 빠져나왔기 때문에. 그게 이제 그럴 때 가령 갑자기 추운 뒤로 나간다든지 어떤 쇼크를 받는다든지 하면 혈관이 수축이 돼서 혈액순환이 안 돼서 죽는 겁니다. 그래서 물은 어떤 질환에도 꼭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물, 물 부족도 만병의 근원입니다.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질병 분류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대개 이제 그 만 이천사백이십 개의 질병을 이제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물에 의해서 좌우가 돼요. 또 우리 몸에서 생길 수 있는 통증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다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게 우리 인간이 섭취하는 음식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물이에요. 영양분은 뭐 한동안 섭취를 안 해도 수명을 유지할 수 있어요. 근데 물은 며칠만 안 마셔도 십이 퍼센트 정도만 부족해지면 사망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평상시에 물 충분히 마시고 운동 꾸준히 하시고 그러면은 내 건강 이 백 세 시대에 천수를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늘 즐거움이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